에스라 7장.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이르다. 7장 1절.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7장 2절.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5대 손이요 아힙둘의 6대 손이요. 7장 3절. 아마랴의 7대 손이요 아사랴의 8대 손이요 므라욧의 9대 손이요. 7장 4절. 스라히야의 10대 손이요 웃시엘의 11대 손이요 북기의 12대 손이요. 7장 5절. 아비수아의 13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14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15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이라. 7장 6절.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7장 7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7장 8절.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7장 9절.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7장 10절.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 7장 11절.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7장 12절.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7장 13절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7장 14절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7장 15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7장 16절 또 네가 바벨론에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7장 17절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7장 18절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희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7장 19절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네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7장 20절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드릴 것이 있어서 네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7장 21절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7장 22절 은은 100달란트까지, 밀은 100고르까지, 포도주는 100밧까지, 기름도 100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7장 23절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7장 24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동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7장 25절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7장 26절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에스라가 여호와를 송축하다. 7장 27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7장 28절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내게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가게 하였노라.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네, 다시 읽겠습니다. 예, 7장 28절. 예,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가게 하였노라. 네, 이상 에스라의 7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7장 11절에서 20절 왕의 조서. 본문은 유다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도록 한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내용이다. 1. 하나님의 종 에스라를 칭찬했다. 그의 조서는 에스라에게 내려진 것인데 그는 에스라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이라고 지칭했다. 에스라의 신앙 및 경건, 율법에 대한 지식을 그가 인정했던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말씀에 대한 지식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은 물론이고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었다. 그는 누구든지 이스라엘에 속한 사람들은 자유롭게 선택하여 에스라와 함께 가도록 허락했다. 아무도 강제하지 않고 자유의사에 따라서 결정하도록 했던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고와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노예를 자유시민으로 그 지위를 승격시켜 주면서 꿈에도 그리던 고향의 여행을 허락했던 것이다.
3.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져가도록 명했다. 이 부분은 매우 특별한 일로 평가될 만하다. 그는 사람들만 보내지 않고 하나님께 드릴 예물과 성전의 그릇들을 구별하여 가져가도록 지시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은 것임을 이해해야 한다. 그분은 우주와 만물의 주재이시다. 인생에 앉고 일어서는 행위가 그분의 손에 달려있다. 이방원의 선정과 그의 노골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일방적인 사랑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배려였다. 7장 27절에서 28절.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주께 받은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영광을 마땅히 주님께 돌리도록 해야 한다. 1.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하나님을 송축함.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 원하는 자들의 귀환을 허락하고 하나님 전을 위해 소용되는 모든 것을 국고에서 내어주도록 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에스라는 알고 있었으므로 그분의 이름을 높여 장송하고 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이 같은 일은 기대할 수조차 없었다. 이 모든 방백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심을 송축함. 하나님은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을 뿐만 아니라 방백들의 마음도 움직이셔서 에스라가 그들 앞에서 은혜를 입도록 허락하셨다. 우리는 그분이 은혜로 형통함을 주실 때에 이것이 자신의 지혜나 능력, 덕망 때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주의 영광을 도둑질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한다. 3. 예루살렘으로 오게 하신 하나님을 송축함. 포로 생활에서 지치고 상한 그들이 머나먼 길을 여행하여 무사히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게 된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였다. 우리도 그분의 은혜로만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천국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다. 또한 주님이 힘 주셔서 하루라는 인생 여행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된다. 이 모든 것이 주의 은혜로 되어진다. 주님의 은혜는 너무 크고 너무 많아 다 표현할 수 없고 다 송축할 수 없다. 네, 이상의 에스라의 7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